안녕하세요. 천쌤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노션으로 교무실을 만들어 봐야죠. 지난번에는 함께 쓰는 업무 대시보드, 즉 공용 업무 공간을 만들어 봤는데 오늘은 개인 페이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아마 이 노션 교무실을 구축하는 분이 대표자가 되어서 여러 부서 선생님의 페이지를 생성하게 될 텐데, 이때 어떻게 각 부서 선생님들의 페이지에서 함께 쓰는 업무 대시보드를 연동할 수 있는지, 그리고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권한 설정을 해주면 되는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요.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새 페이지를 만들었다는 가정하에 이름을 붙여보죠. 어떤 분이 쓰게 될지 모르니까 땡땡땡의 스페이스 정도로 이름을 붙여볼까요? 자, 이제 이 안에 데이터가 들어가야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함께 쓰는 업무 대시보드의 이 업무 디비가 개인 디비에도 연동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함께 쓰는 업무 대시보드의 업무 디비에 블록을 클릭해 주시고요. 링크 복사를 누른 후에 땡땡땡의 스페이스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이때 연결된 데이터베이스 보기라고 하는 메뉴를 선택할 거예요. 자, 그러면 보이시나요? 함께 쓴 업무 대시보드의 업무 디비와 똑같이 생긴 디비가 땡땡땡의 스페이스에 만들어졌는데요. 모양만 똑같은 것이 아니라 상호 동기화가 되는 데이터베이스입니다. 보이시죠? 체크와 uncheck를 했을 때 쌍방향으로 반영이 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이게 바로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보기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개인 페이지에서 작업한 내용을 공용 페이지에서도, 공용 페이지에 추가된 내용을 개인 페이지에서도 열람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약간의 필터링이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는 땡땡땡의 스페이스니까 땡땡이 업무 담당자인 업무만 남겨놓는 게 깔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담당자를 필터링해서 이 테스트 계정만 남겨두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테스트 계정이 담당자로 참여하고 있는 업무 페이지만 남고 나머지는 노출이 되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몇 가지의 보기를 더 더해보죠. 이렇게 보기 추가를 눌러주시면은 오른쪽에 기존 데이터베이스 연결이라고 하는 메뉴가 나옵니다. 부서 업무 디비를 선택해 주시면은 여기에다가 부서 업무 디비의 여러 가지 보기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진행 중인 업무가 있으니까 완료된 업무도 하나 만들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역시 담당자를 필터링해서 테스트 계정만 남겨봅니다. 그리고 캘린더도 하나 있으면 나쁘지 않겠죠?
부서 업무 디비 선택해 주시고 캘린더 레이아웃을 선택해서 완성해 주면 되는 겁니다. 캘린더의 경우에도 담당자를 이 해당 페이지의 주인공만 남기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캘린더는 부서 업무를 전체적으로 조망하는 용도로, 용도로 그리고 진행 중인 업무와 완료된 업무는 내가 관여하고 있는 업무만 보는 용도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거 완성이 됐죠. 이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새 페이지 만들어서 새로운 업무에 대한 내용들을 기록해 나가는 거예요. 마감일도 적어보고 상태도 뭐 적어보겠죠. 그리고 페이지 안에 콘텐츠가 필요하다면은 콘텐츠도 작업을 해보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약간 아이디어를 구상한 정도의 수준이고 이거를 부서원들이나 부서장에게 공개하기는 약간 뻘쭘하다 이럴 수 있겠죠. 그때 저희가 지난 시간에 만들어 두었던 공개라고 하는 속성을 이용해 볼 거예요. 대충 감이 오실 겁니다. 공개에 클릭을 하는 순간 여기에 노출되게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거죠. 필터를 이용해서 간단히 설정할 수 있어요. 함께 쓰는 업무 대시보드에서 필터를 하나 추가해 주시되 공개 속성을 기준으로 필터링을 수행합니다. 자, 공개. 체크 표시된 것을 노출시켜야 될까요? 체크 표시되지 않은 것을 노출시켜야 될까요? 체크 표시된 것을 노출시켜야겠죠? 공용 페이지에는 개인이 체크 표시를 한 경우에만 페이지가 노출되게 만들어준다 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필터를 싹 숨겨주고 실험을 해보죠. 자, 땡땡땡의 스페이스에서 땡땡땡 씨가 작업을 하다가 아, 요건 이제 공개할 때가 됐다 마음을 먹으면은 공개, 공개. 자, 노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추가로 좀 더 공개해 볼까요? 공개, 공개했을 때 나머지 페이지도 공용 공간에 노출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로 해두고 공용 대시보드에서는 공개 속성을 숨겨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공개 여부는 철저하게 개인 페이지에서 개인이 결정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공개 여부의 선택까지 조정할 수 있게 만들어 봤어요. 그럼 기본적인 업무는 끝이 난 겁니다. 진행 중, 완료된 업무, 캘린더라고 하는 세 개의 레이아웃을 이용해서 개인 업무 그리고 부서의 업무를 한 번에 관리할 수 있게 만들어 줬다는 거죠. 근데 기왕에 땡땡땡의 스페이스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는데 이렇게 공용 데이터베이스만 다룰 수 있게 하는 것도 좀 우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약간의 커스터마이징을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이 열로 만들어서 부서 공용 디비를 오른쪽으로 옮기고 왼쪽에는 좀 나만을 위한 작업 공간을 만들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할 일 목록 블록을 몇 개 정도 배치해 두고 필요한 게 있을 때 급하게 빠른 메모를 남긴다거나 혹은 하단에 공용 페이지에 적기 좀 애매한 개인 업무 내용을 담아낼 수 있는 디비를 만들어 두고 업무 내용, 마감일, 그리고 어, 비고 정도로 간단하게 구축을 해보는 거죠. 이런 요소들을 만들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부서의 업무는 부서의 업무이고 나만의 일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페이지를 나만의 기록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 아이디어를 짜볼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잠시 시간을 들여서 이것들을 깔끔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봤어요. 아주 미니멀하죠? 너무 미니멀하네요. 색깔을 좀만 바꿔볼까요? 뭐 이 정도 포인트 컬러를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빠른 메모장 개인 업무 디비, 공용 업무 디비로 만들어 봤고요. 빠른 메모장 같은 경우에는 버튼을 이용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버튼을 하나 입력해 주시고 이 버튼이 클릭되었을 때 이루어질 작업을 어, 설정해 주는 거죠. 새로운 메모 버튼을 눌렀을 때 블록을 삽입해 줘라. 근데 그 블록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으면 좋은가? 할 일 목록 블록이 있으면 좋겠다. 이 정도로 커스텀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새로운 메모를 눌렀을 때 딱딱딱딱딱 할 일 목록 블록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여기에 빠르게 나만의 메모를 남기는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땡땡땡 씨에게 완전히 이 공간을 양도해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노션 교무실을 구축하는 담당자의 입장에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 공간을 담당자가 아닌 이 페이지의 주인공이 사용해야 되니까요. 이 경우에 어떤 식으로 권한을 양도할 수 있는가? 자, 잘 보세요. 공유에서 이 스페이스를 양도할 사람을 선택해 줍니다. 저는 테스트 계정을 초대해 볼 건데요. 이 테스트 계정에게 전체 권한을 허용해 주고 초대를 눌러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테스트 계정이 어떻게 이 페이지에 접근하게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 계정의 이메일을 확인해 보니 천쌤이 땡땡땡의 스페이스라고 하는 페이지에 초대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초대 수락을 눌러볼게요. 이렇게 땡땡땡의 스페이스에 테스트 계정에 초대받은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테스트 계정은 전체 권한을 허용받았기 모든 편집이라든지 추가적인 공유 작업까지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테스트 계정에게 이 페이지에 대한 권한을 완전히 양도하기 위해서 어떻게 작업해 주시면 되는가? 자, 이게 작업을 수행했던 작업자의 계정입니다. 작업자의 입장에서 다시 공유에, 다시 공유에 들어가 봅니다. 공유에 들어가서 이 테스트 계정이 전체 허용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한 후 나 스스로의 권한을 제거, 완전하게 다운그레이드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면 새로 고침을 했을 때, 자, 보이시죠? 내가 작업한 페이지임에도 불구하고 페이지 사용 권한이 없다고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신 테스트 계정은 이 페이지에 대한 권한을 홀로 소유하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프라이버시를 침해받지 않고 완벽하게 혼자 쓸 수 있습니다. 다만 공용 업무 디비의 경우에는 이 공개 속성에 체크했을 경우에 함께 쓰는 업무 대시보드에 그 페이지가 노출된다는 거 기억하시죠? 그 외에는 이 안에 있는 어떠한 콘텐츠도 타인의 간섭을 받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신나게 내 페이지를 꾸며보면 되겠죠? 이름도 좀 바꿔볼까요? 이름이 테스트 계정이라서 좀 미안하네요. 테스트 계정의 스페이스. 취향껏 아이콘도 좀 입혀보고요. 취향껏 커버도 씌워보는 겁니다. 이 커버 같은 거 씌우는 거 사실 별거 아니지만 생각보다 중요해요. 내가 이제 노션으로 작업을 시작했을 때 항상 만나게 되는 첫 페이지가 요 스페이스가 될 텐데, 내 취향에 맞는 아이콘, 내 취향에 맞는 커버 하나 씌워주는 거, 그런 일에 시간 아끼지 마세요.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이렇게 씌워놓고 마음에 드는 장면을 어, 들어올 때마다 보는 거죠. 시각적으로 나의 업무 환경을 마음에 들게 정비하는 것도 생각보다 재밌는 일이니까 한 번쯤 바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테스트 계정의 스페이스, 내 마음에 맞는 아이콘과 커버, 그리고 공용 업무 공간과 연결되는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누구도 볼 수 없는 나만의 메모장과 개인 업무 디비가 완벽하게 구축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테스트 계정의 스페이스가 완성됐어요. 이제 노션 교무실을 구축하는 담당자께서는 부서원의 숫자에 맞게 똑같은 작업을 반복하셔야겠죠. 조금 번거로울 수 있겠지만 어, 나름대로의 보람과 사명감을 가지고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잊지 마셔야 되는 거, 모든 작업을 마치고 그리고 상대방에게 전체 권한을 부여한 이후에 내 스스로의 권한을 제고해서 완벽하게 이 페이지를 독립 공간으로 만들어주는 거, 그거 잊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콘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